I hear you breathe, but I can't see if you're right here next to me. Something's wrong, wasn't it fun? Is it now we're done? You get dressed, I'm like a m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Oh, I don't know what to say, what to do, how to make you see. This is nothing in real life, it might just have been a bad dream. You can run, you can hide, but you can't put the blame on me. Because you're acting like a volcano, tending to be my savior. Nothing you do can save us, save us. Because you're acting like a volcano and make me feel outrageous. You keep teasing me, but you're nothing without
어, 테슬라가 이 갭을 껑충 뛰어넘는 그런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게 또, 어, 중요한 게 지난번에 하락을, 어, 하락을 이끌었던 요 지점, 요 지점까지 지금 돌파를 한 뭐 그런 상황이고요. 어, 이, 어, 세게, 에, 바람의 방향이 위, 윗방향으로 지금 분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게 가까이 봐도 그냥 완연하게 피봇을 이백 달러로 이렇게 보여지면, 어, 지금 요것도 이제 상승의 가속이 어느 정도 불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하고, 지난번에 엔비디아 때처럼, 어, 엔비디아와, 엔비디아도 이제 바라, 아, 힘의 가속이 시작된 것처럼 이제 막 테슬라도 힘의 가속이 막 시작이 됐고, 음, 이제 그 멈춘 가격이 이백, 어, 어, 이백십오 달러거든요. 잠시 이제 여기서, 어, 머물 수는 있으나 쉽게 어, 떠, 어, 뛰어넘으면 바로 이백사십 달러, 이 차 이백칠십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요게 이제 이백사십 달러의 의미가, 어, 이, 지난번 이제 고점이 이백칠십 달러고요. 어, 이게 이제 하단부가 얼추, 어, 이백, 이백십 달러, 이백십 달러거든요. 이백십 달러. 그러니까 요 중간 지점이 이백사십 달러예요. 어. 일 차적으로 이백사십 달러가 일단 돌파 후에 일단 지지가 되고 이백칠십 달러까지 이제 음, 상승 가능성이 있는 뭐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테슬라도 드디어 해리스의, 해리스 바람에 동참하기 시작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이러한 힘은 과연 무엇인가, 그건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기사가 나왔어요. 어, 이게 이제 그 기사 내용이, 어, 에이아이가 발전함에 따라, 음, 전력 공급이 두 배 정도 소모가 된다. 예, 이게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야기고요. 음, 이게 이제 뜬금없이 트럼프가 그런 얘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에이아이에 대한 그런 언급이 일단 최초로 있었다. 그게 이제, 에, 중요한 내용이고, 두 번째는 이제 그의 내용 중에, 어, 에이아이가 굉장히, 예, 경쟁력 있는, 음, 산업이 돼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 경쟁력 있는 그런 내용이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일단 에이아이가 전세적인 추세이고, 어, 뭐, 이게 필수적이다 이런 의미고, 두 번째는 이거를 경쟁력 있게 육성해야 된다는 그런 두 가지 뜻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뭐 에이아이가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 혹시 그 에이아이 성장 산업이 부러지는 게 아닌가. 또 최근에 그의 행보가, 어, 빅테크들을 공격을 하면서, 어, 과거 그가 에이아이에 대한 인식, 그리고 화웨이를 제재를 하면서 화웨이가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그 에이아이를 동원을 해서 미국의, 어, 어, 개인 정보라든가 국가 기밀 정보 이런 것들을 유출해 나가는 그런 수단으로 에이아이가 활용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어, 오해를 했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불식시키는 그런 중요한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제, 어, 무엇보다도 테슬라가 어제 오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음, 이 테슬라 급등의 원인이 이 기사로 보면 에이아이, 에이아이에 대한 지속적인, 음, 어, 어떤 투자, 그러니까 지속적인 열망, 열정, 뭐 이런 거로 뭐 기사 내용이 나와 있고요. 어, 주요한 내용을 이렇게 보면, 아, 그동안에, 에, 뭐, 어, 막대한 리콜 상황, 그리고, 어, 만족스럽지 못한 실적, 그로, 실적으로 수주일간, 어, 험난한 길을 걸어왔다. 어, 하지만 에이아이를, 어, 미래에 좀 더, 어, 심도 깊게 도입을 하고, 어, 그리고, 어, 이 회사가 지금 옵티머스 로봇, 로봇 산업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지속적으로, 어, 자율주행 사업에도, 어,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어, 슈퍼컴퓨터에도, 음, 관심이 있고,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음, 오십억 달러에 있어서 엑스에이아이에, 어, 에, 투자를 하는 등 여러 가지 어떤 공격적인 기술 개발을 하고 있다. 뭐 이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음, 이런 에이아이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어, 어, 상당히 그 에이아이가 주는 피해, 미래의 어떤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단순한 음, 어떤 인터뷰를 하지 않았겠느냐, 이런 추정을, 에, 추정을 한 게 기우였고, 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머스크에 대해서 지니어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 labeling을 이제 지니어스라고 했고, 그의 천재적인 생각, 그러니까 그는 트럼프 대통령한테 두 가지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해야 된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국가 전략을 위해서 필요하고 경쟁적으로 육성해야 될 전략 산업 중에 하나이다. 음, 이 두 가지를 얻어냈고, 어, 그게 이제 우리 그 미국의 뭐 엔비디아라든가 특히 테슬라까지 마디 가격, 그 중간에 이제 음, 아, 이, 어, 어떤 갭, 갭을 점핑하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